여러분, 열왕기 하에 여러 왕들이 등장했는데 오늘 등장하는 왕은 달라요. 지금까지 등장한 왕들과 다릅니다. 여러분, 그 왕의 이름은 바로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이에요. 따라해볼게요. 히스기야. 한 번 더. 히스기야. 히스기야는 다른 왕들과 어떻게 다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왕들은 어떤 왕들이 등장했죠? 나쁜 왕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한 악한 왕들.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그 왕들이 어떤 누구의 길을 따라갔다라고 했는데 혹시 기억나는, 기억나는 친구? 사탄 아니야. 사탄 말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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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로보암, 여로보암, 여로보암. 오케이, 좋아요. 여로보암의 길. 자, <laughs> 여호수아 아니에요. 여로보암의 길. 자, 여러분, 여로보암의 길, 우리 지난주에 같이 잠깐 선생님이 설명해 줬는데 어떤 길이었는지 기억나요? 어떤 죄였는지 기억나요? 우상 섬기는 거. 와, 좋아요. 여러분, 근데 단순히 우상을 어떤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이런 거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것들인데 하나님이라고 속이면서 나 하나님 잘 믿어 라고 속이는, 하나님을 속이는 죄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등장하는 누구요? 히스기야 왕은 가, 그들과 같다, 같다고요? 다르다고요? 다른 왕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다른지 우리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세요. 자, 히스기야는 누구의 길을 따라갔을까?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히스기야는 그의 조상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누구처럼요? 다 같이 시작. 다윗처럼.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다른 왕들은, 지금까지 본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지만 오늘 등장하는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는 누구의 길을 따라갔어요? 다윗의 길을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길을 따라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그러면 어떤 일들을 했기에 다윗과 같은 다윗의 길을 걸어갔다고 말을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 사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사 절 한번 띄워만 주세요. 자, 히스기야 왕이 했던 대표적인 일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주세요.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찍어버림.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찍어버림.
자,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찍어버려, 제거했어요. 여러분, 원래 다른 왕들은요, 우상을 찍었던 왕들은, 제거했던 왕들은 조금 있었는데 이 산당을 제거한 왕은 없었어요. 이 산당은 우상 숭배에, 따라해 볼게요. 뿌리, 뿌리와도 같은 곳이에요. 이것을 없애기 전에는 우상 숭배를 완전히 제거할 수 없었는데 히스기야는 무엇을 제거했다고요? 산당과 우상들을 부쉈어요. 자, 찍어버렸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따라해볼게요. 모세가 만든 놋뱀을 부숴버림. 여러분, 이거 어렵죠? 놋뱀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했던 거 기억나요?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했던 거 기억나요? 그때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셨어요. 불뱀에 물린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을까? 죽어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놋뱀을 세우면 세웠어요. 근데 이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살아요. 불뱀에 물려도 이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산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 놋뱀을 그대로 두면서 어떻게 변했냐면 마치 우상처럼 바꿔버린 거예요. 은혜의 기억을 담고 있는 놋뱀이었는데 그것을 뭔가 내 욕심을 이렇게 빌면은 나 잘 될 거야, 이렇게 빌면 내 병이 나음을 얻을 거야, 이런 식으로 점점 우상처럼 바뀌어갔다는 거예요. 자, 그 이름을 느후스단이라고 불렀는데 놋덩어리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다고요? 부숴버려서. 따라해 볼게요. 다시 놋뱀을 부숴버림. 자, 좀 어려웠죠. 자, 이런 거예요. 히스기야는요, 이스라엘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다 제거한 거예요. 눈에 보이는 우상, 변질된 우상들 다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대로 서자라고 말했던 왕이에요. 여러분, 우상의 뿌리를 뽑았, 뿌리를 뽑았습니다. 어떤 형태의 우상도 다 거부한 거예요, 히스기야는. 자, 여러분, 우상이 뭐였죠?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보다 더, 여러분 생각한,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해보세요. 우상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좋아하는 거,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히스기야는 다 어떻게 했다고요? 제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히스기야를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우리 열왕기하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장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을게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빨간 글씨 있는 화면 있나요?
없습니까? 네, 십팔 장 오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인데 그것을 모두 제거한 히스기야는 누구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라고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하나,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따라해볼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여러분, 이어지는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무엇인지 세 가지로 설명을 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여러분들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 간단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육 절 한번 띄워주세요. 먼저 첫 번째 빨간 글씨만 읽어볼게요. 시작. 여, 여, 첫 번째 따라해볼게요. 여호와께 연합하는 사람. 여러분, 이 연합은요, 쉽게 말할게요. 그 우리가 나중에 커서 결혼하죠? 안 할 수도 있나요? 아니요, 다 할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한 몸을 이루는 것 같다. 같은 표현이, 그것과 같은 표현이 바로 여기 나오는 연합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이런 거예요. 히스기야는요, 따라해 볼게요. 전부를 다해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자, 빨간 글씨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자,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방향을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여호아하스 기억나요? 돌이켰으나 다시 어떻게 했어요? 다시 돌이켰어요. 하나님과 다른 방향으로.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방향을 다른 곳으로 돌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자, 다시 첫 번째는 하나님을 뭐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자, 세 번째예요. 세 번째도 같이 읽어볼게요. 빨간 글씨만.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자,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계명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어떠, 어떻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뭔가 족쇄 같나요? 족쇄? 뭔가 깝깝하고 답답하게 느껴지나요? 자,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계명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는, 따라해 볼게요. 안내서. 한 번 더, 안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한다고 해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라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라 안내해주는 말씀이 바로 이 계명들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의 이 계명을 순종했던 사람이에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자, 좀 너무 빨랐죠. 너무 어려웠죠. 자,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모습이 어떻게 드러났냐면 세 가지 모습으로 드러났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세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그 모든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가 이제 우리 같이 생각해 볼 건데, 자, 여러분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을까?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하나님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히스기야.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여러분 이 고민을 우리 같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민과 아픔 속에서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곳은 하나님뿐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지 있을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착각하면 안 되는 거 한 가지 먼저 알려줄게요. 뭐냐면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 우상들을 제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차이를 아시죠? 우상들을 다 제거했기 때문에 어, 너 잘했다, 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야 라고 평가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상을 제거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요, 히스기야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우상들을 다 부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착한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좋은 결과물을 내면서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 그런 것을 고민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핵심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바라보고 순종할 수 있는 핵심은 무엇이냐면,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아는 것.
자, 여러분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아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의 시작이고 출발이고, 그래야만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 어때요? 자, 이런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지? 나는 하나님께 어떤 존재지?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지? 여러분, 이것에 대한 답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히스기야처럼. 여러분, 히스기야는요, 다른 왕과 달라요. 다른 왕들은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몰라요. 요람왕 기억하죠? 수넴 여자 보면서 너와 하나님의 이야기 너무 감동적이다. 근데 자기 이야기는 없어요. 근데 히스기야 왕은요, 이것이 분명했던 왕이었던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라는 이 관계가 분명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바라보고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조금 더 볼게요. 십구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너무나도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히스기야. 여러분, 근데 아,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아는데 히스기야도 히스기야도 넘어지고 실수해요. 그리고 위기가 찾아와요. 그런데 그, 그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아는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히스기야는 편지를 받아 읽고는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펼쳐 놓았습니다. 히스기야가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보좌는 날개 달린 생물인 그룹들 사이에 있습니다. 오직 주만이 땅 위 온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는 하늘과 땅을 지으셨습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다 같이요. 여호와여, 눈을 열어 보아 주십시오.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조롱할 말을 들어주십시오. 자, 여러분, 히스기야는요, 지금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이 공격해 왔을 때 이제 멸망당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북이스라엘 왕국은 이미 멸망당했어요. 그 위기 앞에서 히스기야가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지금? 맞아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의 내용을 잘 보면 누구에게 기도해요? 바알세붑에게 찾아가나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인데 잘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십오 절 말씀 띄워주세요. 십오 절 말씀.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보좌는 날개 달린 생물인 그룹들 사이에 있습니다. 다음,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주만이 땅 위 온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는 하늘과 땅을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알았어요. 우상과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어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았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몇 주간 우리가 살펴본 다른 왕들이 있었죠. 아하시야, 요람, 여호아스, 다 어렴풋이 기억나죠? 여러분, 이 사람들과 이 왕들과 히스기야의 결정적인 차이는 위기가 없고 어려움이 없다 이게 아니라 똑같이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분명하게 알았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 분명하게 알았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히스기야는 알았어요. 여러분, 그 사실을 안다면 오늘 말씀에 말씀이 히스기야를 평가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돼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내가 하나님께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안다면, 그 관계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초등 이부 친구들, 어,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척하면서 산다고 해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면 여러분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뭐라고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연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어, 전도사님이 간다도 하고, 그죠? 학교 앞으로 간다 하면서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만나요. 그죠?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하면서 같이 얘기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는데 어떤 한, 한두 명의 한두 명 친구들의 어떤 말이 아니라 여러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나이대쯤 되면 이런 거 고민하는 것 같아요. 어떤 고민이, 이런 질문들이 뭐냐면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 벌써 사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네, 나 뭐예요? 이런 질문들을 벌써 하기 시작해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직 전도사님 만나지 않았지만, 얘기해보지 않았지만 그런 질문들을 갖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이 질문들은 참 어, 외로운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혼자 계속 이런 질문들을 생각하다 보면 뭔가 쓸쓸해지고 고독해지는 것 같아요. 왠지 모를 그런 고독함이 막 찾아와요. 인생을 혼자 사는 것 같고 답이 없는 것 같고 확실한 답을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질문들의 답을요, 내 안에서 고민해서 생각하려고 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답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 질문들의 답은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 왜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추측하고 짐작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너희가 어떤 존재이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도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렇게 나올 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너 내 자녀야. 너 내 소유야. 내 거야. 너 나의 백성이야. 라고 알려주실 거예요. 나의 보물이야. 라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 그래서 우리는요, 그냥 오늘 말씀 이렇게 듣고 끝내면 안 돼요. 끝내면 안 되고 같이 고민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계속 반복하고 있죠. 하나님과 나의 뭐라고요? 관계. 여러분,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머리로만 지식적으로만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그 정보를 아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따라해 볼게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해야 한다. 그렇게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세요. 자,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아, 이런 내용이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아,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베푸시는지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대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기도할 때요. 기도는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과 하나님이 뭐 하는 건지 알아요? 대화하는 거고요. 하나님께 질문도 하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 고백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들을 베푸셨고 하나님 나에게 이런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다 보면 여러분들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사랑하는 초등 이부 친구들, 우리 올해 한 해 동안 계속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지키시는 초등 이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녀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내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그 관계 속에서 이 사실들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바로 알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